이 꽃게가 오른쪽 거는 위쪽 거는 전부 다 숫게고요. 이쪽 거는 전부 다 암게입니다. 뒤로 배딱지를 돌려보면 다 알겠지만 그 위에서 봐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제가 좀 며칠째 몸이 좀 안 좋아서 뭐 말이 잘 안 나옵니다. 네. 말수는 조금 줄이고 영상으로 좀 대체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수 낚시꾼 수산입니다. 이번 주도 계속해서 갯장어 물때고요. 갯장어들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런 이제 잡어들은 앞바다에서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는 것들입니다. 뭐 저기 양태, 그 다음에 이제 팔랑쥐치죠. 쥐치, 돌돔, 뱅에돔도 한 마리 껴있네요. 요거는 이제 말쥐치, 요 오른쪽 거 빨간 거는 쏨뱅입니다. 좀 작은 것들, 뭐 뼈꼬시용이죠. 이런 것들 뿐이네요. 일반 생선들은. 이 갯장어 잡는데 이제 미끼를 두고 주낙이기 때문에 뭐 전어나 메가리, 전갱이죠. 전갱이 미끼를 이제 잘라갖고 바늘에 주낙에다가 걸어서 이렇게 장어들을 잡는 건데, 보통 요때 같이 잡아 올라오는 게 뭐 농어, 노란 가오리, 또 민어 이렇게 좀 같이 잡아오는데, 뭐 올해는 뭐 전혀 고기가 없나 봅니다. 뭐 어부분들이 가격이 잘 나가는 갯장어들이 많이 잡혀주면 좋겠지만, 제 입장에서는 좀 더 다양하고 종류가 많은 어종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러질 않네요.
<laughs>
돌문어랑 이제 저기 있는 거는 끄죽이죠. 뿔소라입니다. 그 문어들이 가만 이제 다라이에 냅두면 전부 다 도망가기 때문에 다 이렇게 망으로 다 해놓은 겁니다. 문어가 엄청 생각보다 빠르게 도망다녀요. 관리가 참 힘들어요, 문어는. 아까운 것들이 다 죽었네요. 요 배가 삼치 잡는 겁니다. 이렇게 보면 긴 막대기가 이렇게 저 위에까지 이제 달려있죠. 그리고 줄이 양쪽으로 달려있고요. 이렇게 해서 삼치 잡는 배입니다. 삼치 잡아갖고 잡는 즉시 저렇게 냉장고에 얼음 두고 갖고 가갖고 저 얼음에 채워갖고 잡아오는 겁니다.
아까 보셨던 여기 요 삼치들 있죠. 삼치들이 이제 어제 잡아온 겁니다. 이 배로. 연안 복합어업이죠. 이제 보면 어업허가는 보통 낚싯배들이 저 연안 복합 어가를 많이 해요. 손님 태워갖고 낚시하는 그런 낚싯배들이에요. 요 줄 라인마다 이제 바늘이랑 미끼를 다는 거예요. 그래서 삼치 잡는 배입니다. 네.